다산 정약용은 조선시대 최고의 학자로 어렸을 때부터 독서 삼매경에 빠져 식구들이 그를 찾기 위해 애를 썼을 정도로 학문에 대한 열정을 보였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 지방관이었던 아버지를 따라 전국을 돌아다녔던 정약용은 백성들의 생활을 잘 알게 되었고 후에 북학파의 주장을 보완하여 조선 후기 실학을 집대성한 인물로 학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였으며 오백여 권의 책을 저술하였습니다. 그중 목민심서는 지방관리의 윤리적 각성과 목민경제의 정상화 문제를 다룬 것으로 정약용의 관리로서의 청렴과 자세를 강조하는 생각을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목민심서에서 정약용은 리더가 갖춰야 할 도리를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오늘날의 리더가 갖춰야 할 내용이기도 합니다. 첫째, 힘든 일도 기쁜 마음으로 행하라. 기쁜 마음은 자발적으로 나서는 마음이며 자발성은 리더의 중요한 덕목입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행할 때 일을 기쁘게 할 수 있고 그래야 일의 능률도 크게 나타납니다. 일이 재미있느냐 없느냐는 일 자체의 성격보다는 일에 임하는 태도에 달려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리더의 자리는 솔선수범과 신속한 대응, 자발성이 중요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 자체를 억지로 하게 된다면 소극적으로 시간이나 때우는 식이 될 때가 많기 때문에 일의 효과가 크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둘째, 말을 많이 하지 말며 격렬하게 성내지 마라. 말 많은 것이 미덕으로 환영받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호랑이 입보다 사람의 입이 더 무섭다는 말은 리더의 말 한마디로 많은 사람들이 다칠 수 있음을 경계하는 말입니다. 리더는 또한 분노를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다산은 평소 노죽수 세 글자를 좌우명으로 삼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노죽수란 화가 날지라도 분노를 드러내지 않고 억제하여 마음속에 가둬둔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감정의 폭발을 억누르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흥분해서 자제력을 잃으면 리더로서는 실격입니다. 분노는 자신이 몸을 망치는 도끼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스스로 생각하기에 자신이 자주 분노하는 사람이라면 아직 리더로서의 자격이 갖추어지지 않았다고 보면 됩니다. 셋째, 절약하되 널리 베풀어라. 남에게 베푸는 것만큼 보람 있는 일도 없습니다. 절약하기만 할 뿐 널리 베풀지 않으면 가까운 사람도 멀어지게 됩니다. 다산은 베풀기 위해서는 먼저 절약해야 함을 강조하며 비단 옷으로 치장하고 값비싼 말에 호사스러운 안장을 얹고 윗사람에게 아첨하고 권세자에게 뇌물을 바치는 비용이 하루에도 수만 냥이 넘으니 친척이나 어려운 사람을 위해 베풀 여유가 어디에 있겠는가. 그러므로 절약해서 쓰는 것이야말로 즐겁게 베푸는 것의 근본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베풀고 싶어도 가진 것이 아예 없어서 베풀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 비하면 가진 것이 많다는 것은 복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남에게 베푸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재산을 소중하게 알고 낭비하지 않지만 거기에 얽매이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돈을 위해 일하지 않고 돈이 자신의 삶을 위해 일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넷째, 스스로 직위를 구하지 마라.
인간의 두드러진 본성 중 하나는 명예에 대한 열망입니다. 남보다 더 나은 위치에 있기를 소망하는 것은 인간의 본능이기에 누구나 리더가 되고 싶어하며 나아가 어떻게든 리더의 자리에 올라보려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산은 스스로 애써서 목민관의 벼슬을 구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목민관의 자리는 그만큼 책임이 막중하기 때문에 자기 만족이나 명예, 출세를 위해 자리는 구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다섯째, 폭이 넓은 인물로 성장하라. 리더는 좁은 시야와 협소한 사고로는 이뤄낼 수 없는 것들을 이루어내야 합니다. 그러므로 폭넓은 시야와 다양한 경험을 쌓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산은 목민심서에서 영감을 얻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밖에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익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습득하면 더 많은 것을 이해할 수 있고 다양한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내면의 선을 발견하라. 다산은 사람은 도에 따라 오르내리며 이는 몸과 마음의 호흡으로부터 비롯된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선한 생각과 행동을 하면 몸과 마음이 자연스럽게 좋아져서 일상생활에서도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리더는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에 대해 성실하고 진실된 태도로 근면성실하게 일해야 합니다. 이러한 태도를 가지고 자신의 내면에 있는 선을 발견하고 이를 실천해야 합니다. 일곱째, 자기 개발을 지속하라. 리더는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해야 합니다. 다산은 나는 살면서 미숙한 점이 많았다. 그러나 그것들을 내게서 제거해 나가는 것이 인생의 목표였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자기개발의 과정에서는 자신의 부족한 점을 발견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평소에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습득하고 새로운 기술과 도구를 익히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자기개발을 통해 리더는 더욱 뛰어난 역량을 갖추어 새로운 도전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산 정약용은 스스로 발전하는 방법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난은 가난하다고 생각하는 마음에서 나온다. 인간이 어떤 위대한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자신을 다스려야 한다. 열심히 일하고 배우고 생각하며 살아가라. 이 세 가지가 인간의 성장과 발전의 비결이다. 한 사람의 행복은 다른 사람의 행복에 달려있다. 인간이 살아가는 이유는 자신의 직무를 다하기 위해서이다. 인간이 가진 미덕 중에서 가장 큰 미덕은 성실이다. 먼저 자기 자신을 알고 이해해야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다. 인간의 삶은 오롯이 자신이 책임져야 하는 것이다. 항상 도전적인 자세를 갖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더 나은 인생을 만들어가자. 성공의 열쇠는 지속적인 노력과 인내이다. 또한 그릇이 큰 사람이 되려면 명심해야 할 사항에 대해 얘기하였습니다. 첫째로 생각을 맑게 해야 한다. 둘째로 용모를 단정히 하라. 셋째로 필요한 말만 하라.
넷째로 무겁게 움직여라. 함부로 칭찬하지 마라. 실없이 칭찬하면 말이 무게를 잃는다. 근거 없이 비방하면 비난이 내게로 돌아온다. 지위가 높은 사람의 한마디는 아랫사람의 인생을 들었던 놓았다 한다. 좋은 말도 가려서 하고 충고도 살펴서 하라. 무심코 던지는 한마디가 비수가 되어 박힌다. 뜻없이 한 행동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진다. 말과 행동이 사려 깊지 못해 원망을 사고 재앙을 부른다. 아무리 맛난 음식도 입에 들어가자마자 더러운 물건이 된다. 먹다 뱉은 음식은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다. 음식이란 어차피 목구멍을 넘기기도 전에 더러워지고 뒷간에 가면 똑같다. 대중을 통솔하는 길은 위엄과 신용뿐이다. 대중을 통솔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위엄과 신념이다. 청렴한 모습을 보일 때 위엄이 생기며 청렴은 바로 공명정대함이다. 공명정대함은 마음에 치우침이 없는 것이다. 치우치지 않고 막힌 것이 없을 때 비로소 위엄을 확보할 수 있다. 또한 신용이 있어야 한다. 신용은 신뢰다. 지시와 명령만으로 사람을 다스리는 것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다. 자신이 먼저 신용을 얻어야 하며 그 자신 또한 다른 사람을 신뢰할 수 있어야 한다. 사람을 통솔하는 능력은 다른 사람을 움직이게 만드는 능력을 말한다. 끊임없이 독서하라. 오직 독서 이 한 가지 일이 위로는 옛 성현을 좇아 함께할 수 있게 하고 아래로는 백성을 깊이 깨우칠 수 있게 하며 신명에 통달하게 하고 임금의 정사를 도울 수 있게 할 뿐 아니라 인간으로 하여금 짐승과 벌레의 부류를 벗어나 저 광대한 우주를 지탱하게 만드니 독서야말로 우리들의 본분이라 하겠다. 또한 쉬지 말고 기록하라. 기억은 흐려지고 생각은 사라진다. 머리를 믿지 말고 손을 믿어라. 얄팍해지는 것을 경계하라. 옳지 못한 일은 결코 해서는 아니 된다. 천하에는 두 가지 큰 기준이 있는데 하나는 옳고 그름의 기준이요 다른 하나는 이롭고 해로움의 기준이다. 옳은 것을 지켜서 이익을 얻는 것이 가장 높은 등급이요. 그 다음은 옳은 것을 지켜서 해를 받는 것이며 그 다음으로는 나쁜 것을 쫓아 이익을 얻는 것이며 가장 나쁜 등급은 나쁜 것을 쫓아서 해를 보는 것이다. 경박함을 끊어라. 한두 끼 굶고 삐적 마르거나 한 끼 배불리 먹고 금세 표가 나는 것은 천한 짐승들의 일이다. 상황의 작은 변화에 일희일비하는 것은 군자의 몸가짐이 아니다. 이랬다 저랬다 감정의 기복이 잦은 것은 내면의 수양이 그만큼 부족한 탓이다. 다산 정약용은 조선시대 최고의 학자 중 한 사람으로 평생을 청렴하지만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 개발을 통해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의 삶과 명언을 통해 우리는 선한 마음과 폭넓은 시야, 그리고 자기 개발의 중요성을 깨닫게 됩니다.
리더로서의 자질을 갖추기 위해서 다산 정약용의 가르침에서 큰 영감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려 깊은 이야기였습니다.